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7 엑소테크 제리입니다. 제리가 다른 덱도 있잖아요. 6 요새 뭐 이런 덱도 있고 신성 쪽도 있는데 그냥 요거 하세요. 다른 거 존나 쓰레기니까 그냥 엑소테크 이거 하세요. 제리 같은 경우는 99 유동 콘덴서, 이거 아니면 99총인데 99총도 하지 말고 유동 콘덴서가 나왔을 때 뭐 3 아니면 5일 때 엔간하면 하시는 게 낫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인수 빌드업일 때 또 제리각을 보기 때문에 유동 콘덴서 3으로 엑소테크 3으로 뜨는 게 아니면 저는 그냥 안 해요. 그리고 이거를 하기 전에 그 전에 트페랑 그리고 베인 리롤각도 먼저 봐주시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습니다. 뭐 1등 파워는 잘 안 나오는 덱이기 때문에 레액톤이 치감이 있긴 한데 레액톤 뽑을 때까지 치감이 없으면 살짝 불리해서 엔간하면 치감 하나랑 그리고 반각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세주아니는 추진기 가로등 넣으면 이 새끼가 탱커랑 딜러 동시에 하나 하이브리드가 돼버리는데, 그래서 예를 들어 3, 5로 추진기 가로등 콘덴서가 나오면 1등 폰덴도 충분히 나와요. 그리고 엑소테크가 아이템을 주는데 딱히 아이템 넣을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value up을 해주셔야 됩니다. 7 엑소테크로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value up 해주시는 게 가장 셉니다. 뭐 반각도 제가 넣으라는 이유가 value up을 한다면 갈리오도 빼도 되고요, 진도 빼도 되고 바루스도 빼도 됩니다. 여기서 뭘 넣냐? 요새가 굳이 아니어도 불편하실 분도 많은데 여기서 3이라 가렌, 뭐 코부코, 자크 이런 걸로 9렙 때 땡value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주아니 제리만 삼신기를 먼저 구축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서브 탱템은 코부코한테 주시고, 그리고 bruiser템은 가렌이나 레넥톤, 그리고 원거리템이 나온다면 3이라 주시면 된답니다. 원거리템 나오면 3이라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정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요정보단 약하죠? 네, 김태호식 요정보단 약하다는 점. 그러면 엑소테크가 아이템을 주기 때문에 제리, 세주 템을 만들어줘도 8렙 때 템이 남을 텐데, 8렙 reroll 때 우리 범용성이 높은 5코스트들 있잖아요. 이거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엔간하면 서브 탱템이나 아니면 bruiser템, 피바나, 정손 뭐 이런 거 3이라도 쓸 수 있고, 레넥톤도 쓸 수 있고 가렌도 쓸 수 있잖아요. 심지어 코부코한테 피바 줘도 됩니다. 크게 삼신기 생각하지 마시고 5코스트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애들 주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메타 TFT는 바루스 템 만들어주라고 있는데 바루스 삼성 찍히면 쓸만하긴 한데 바루스 삼성 찍힐 거보다 그냥 5코 2성 땡밸류한테 주는 게 더 낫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빌드업 같은 경우는 요새 쪽이 가장 좋아요. 요새에다가 진으로 빌드업 하겠죠? 뭐 사격수 이런 거 하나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아니면 모데카이저가 난동꾼이기 때문에 뭐 1코스트 2성 문도나 이런 애들 난동꾼 같이 넣어주셔도 뭐 가장 이상적인 빌드업이라고 하면 살짝 요런 느낌. 모데카이저랑 그라가스랑 묶고, 잭스랑 시바나랑 묶고, 진이랑 킨드랑 묶고, 그리고 앨리스로 뭐 다이나모 뭐 이렇게 하면서 받으면 될 것 같은데, 또 여기서 가능한 빌드업이 삼성작을 안 하는 니트로 제리라고 여기 있어요. 이거는 제가 디테일 좀 깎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굳이 이렇게 아니어도 그냥 구인수에다가 나머지 앞라인 2성 아무거나 넣으면 엔간하면 밀립니다. 그리고 증강체 같은 경우가 저희가 아이템이 남아요. 그리고 5코스트 2성 아니요 5코스트 1성이 나오기 전까지는 템을 못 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증강은 죽어도 먹으면 안 됩니다. 아이템 증강 먹으면 좆되는 거예요. 차라리 돈 증강 아니면 순수하게 제리를 강력하게 해줄, 순수 체급 올려주는 증강이 제일 좋습니다. 자세한 부분은 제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많이 올려달라고요? 알겠어요. 저 오늘부터 뒤지게 열심히 할 거니까 골렘 중 하나를 야, 이거 내가 돈 주는 거 선택해봤거든? 진짜 존나 개쓰레기야. 막 징총 독칼 골렘 나오고 이거 무조건 탱커 먹어야 돼. 딜러 먹어도 안 돼. 엑소테크 확인. 유동 콘덴서. 유동 콘덴서 왔는가. 두 번째 뭐야? 추진기 가로등까지. 아, 근데 이거 앞라인이 너무 없는데? 복궁? 그렇지. 이번 판 1등 10만원, 2등 5만원이라고요? 알겠습니다. 꺼지고. 아, 잠깐만, 이거 황티는 좀 그런데. 아, 근데 지금 구인수 스타트라서. 어우, 씨발. 이거 먹자. 이거 가자. 이거. 아, 이게 기다려봐. 지금 유동 콘덴서가 왔잖아. 이거 7 엑소테크 하면 그냥 개꿀이라고. 그리고 세 번째 엑소테크 뭐야? 하이퍼 송곳니? 아, 이건 필요 없는데? 5만 챙길까? 5만 챙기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세주, 제리, 그리고 모델, 잭스, 바루스. 바루스. 그리고 여기서 땡밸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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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초딩 땡밸류. 그리고 4 요새는 맞출까요? 아, 솔직히 이거 기분 나쁜데. 아, 어쨌든 일단 개초딩 덱으로 가. 엑소도 3으로 낮추자고? 괜찮은 생각인 것 같긴 해. 이런 땡밸류가 좋긴 한데, 아, 솔직히 3으로만 내려도, 근데 5가 찜솥이라서 5는 받고 싶긴 한데 제공 받으라고? 받았잖아. 아, 그치. 유동콘에서는 3이 맞긴 해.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그냥 개초딩으로 가는 게 가장 맞아. 이게 가장 맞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 진도 다이나모라서 잭스 써도 되거든? 딜라인 하나만 써. 제리 하나만. 이게 가장 맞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가장 세. 오코 존망게임이라서 이게 가장 세. 하나 안녕? 생생이 안녕? 잘하고 있냐고? 뒤지게 잘하고 있지. 멋진 모습 보여줄게. 깨달았다고 다. 어제 공부 좀 해왔어요. 한 한두 시간 정도? 후방 지원은 못 먹고 도장이 다 꺼져. 그냥 도장 먹을 거야. 그리고 여기서 엎치고. 아, 근데 내가 이게 AD잖아요. 아, 근데 다이나모 이거 좋긴 해. 됐어. 제리템 와 끝. 하나의 생일이야? 축하해. 여러분들, 저희 시청자가 생일이래요. 여러분들 다 박수! 박수 해줘. 박수 짝짝짝짝. 아, 여러분들 그래도 저 컴퓨터 좀 잘 닦고 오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브라우저도 원래 엣지 쓰다가 크롬으로 바꿨어요. 이거 렉 안 걸리더라? 메타 TFT 켜도? 내 컴퓨터 굳은 건 맞는데 막 그렇게 굳은 건 아니었어. 탄조비 오메데또. 그래요. 탄조비 오메데또 방송 뭘로 하냐고요? OBS요. 안 겹쳤지?
아, 안 겹쳤네? 야, 근데 얘들아, 나 질문 하나 해. 엑소테크는 사람마다 달라요? 아니면 다 똑같아? 태호 궁금함. 엑소테크는 사람마다 다 똑같나요? 사람마다 다르다고? <laughs> 그러면 유동 콘덴서는 나만 있는 건가? <laughs> 병신들. <laughs> 내가 이겼어. <laughs> 오호. 아, 수맥 먹고 싶었는데. 아, 정손 하나 한 접시 하자. 업을 치고 싶은데 돈이 많아가지고 신성기업 하나 넣자. 아, 이거 모루를 깐 다음에 할걸. 그치? 업 칠 건데. 그라가스 영증 재밌다고요? 그라가스도 영증이 있어? 아, 그래? 그라가스 영증은 뭐예요? 아, 넣을 게 없냐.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에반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라우스트 영증이 좋다고? 아, 나 그거 보긴 했어. 그거 막 Q 계속 쓰잖아. 그 옛날에 그 천개 케인 느낌. 근데 천개 케인은 그냥 패시브였는데 그라가스네. 라스트 영증은 영증을 먹어야지 쓸 수 있는, 공격할 때마다 30%로 배치기 한다고요? 그라가스 영증이? 그러면 구인수를 줘? 수은 이런 거랑? 아, 진짜로? 아, 진짜 줘? 삼성 찍으면 45%인가 그렇다고? 그래요?
나 여기 있어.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아, 나 그만 돌리고 싶은데? 아, 템 못 뺐다. 아, 벙슨. 아니, 고개 안 나오냐? 아, 제리랑 고개 안 나오냐? 그 세주. 세주.
시간을 주겠어.
야, 이거 먹으면 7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엑스테크? 4, 5 먹을래, 그냥. 나와.
인생은 짧고.
아니, 나 템을 왜 안 갈아주냐, 자꾸 태호야. 템 주려고, 아, 나 그냥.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직 익숙치가 않아요. 예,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아직 많이 띨빵해요.
이제 reroll은 그만하고. <laughs> 아직 뜰빵이에요. 아직. 좋은 아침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7 엑소테크 하자고? 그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 그게 더 셌겠네? 야, 유동 콘덴서 씨부레 거 이거 맞아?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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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다 부른데? 뭐 제리 빈집이니까 뭐 자연으로 구렙 갈 때쯤 나올 거라고 믿고 일단 구렙을 갈게요. 나 12연승이라고? 그러니까 reroll 타이밍 잘 잡았지. 잘 안 뜨긴 했는데. 아니야, 7 엑소테크 안 할래. 아까 하고 싶은 거대로 하자. 비에고 이성? 아, 헤지펀드야? 헤지펀드는 인정이야. 근데 내가 이겼는데요? 구렙 받아보셨는데? 저의 승리인 것 같다만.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이거 좌우전 먹어서 세주 탱 안 세웠으면 나 졌어요 이거. 거품이라고? 그니까 저 그냥 깡밸류만 높으면 뭐해. 내실이 없는데. 내가 이거 골렘 봤는데 이거 전방 탱커야 무조건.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골드 생성기 개쓰레기고 다 전방 탱커잖아. 후방 딜러도 병신. 봐봐 이걸로 뭐 어떻게 해 얘들아. 어? 이거 갖다가 뭐 되냐? 골렘 공속은 빨라. 근데 이거 진짜 내실이 없어. 네트워크의 신. 네트워크의 신.
우리의 흔적이
여기까지. 누버러지 왜 안 나오냐?
정의를 위해.
야, 지리조잉?
아, 존나 안 나오네? 뭐가? 뭐가 안 나오냐? 그 잭스랑 나필이 파양시킬 거거든? 세주가 찜솥으로 딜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래도 5코 이성, 야, 이 씨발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10 동특이라고? 예?
장난치는 거 아니거든?
동특이 형이야? 아, 근데 이렇게 엑소테크 줘버리면 또 이거 하이퍼 송곳니, 아, 이거 또 3이라 주고 싶은데. 나도 나름대로 5코 돈을 많이 썼다고 생각하는데 5코 이성이 안 나오냐? 와, 세주 미친놈이네 이거? 비에고 진짜 존나 벌어지라고요? 인정이긴 해. 비싼 거 먹고. 이러면 7 해야 된다고? 아니지. 여기서 깡밸류 추가로 넣어야지.
이 세상을 산산이 부숴주지.
아, 근데 나 5코 이성이 왜 안 나오냐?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왜 누누가 안 나와? 이거 누누 줘야 되는데? 이거 도장도 이거 5코 이성 줘야 되는데? 아, 브랜드 삼성도 있어. 아, 나 진짜 씨발. 아니, 애들 고점이 왜 이러냐? 야, 동트가 쟤 잡아봐. 야, 동트가 저 새끼 좀 잡아봐. HP 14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거 5스테이지에서 때리지 말고 코부코 불러보라고요? 그럼 나와요? 코부코야. 안 나오는데? 일단 가렌한테 짬통을 하고 자크 이성을 쓰고 싶긴 한데, 아, 나 진짜 매칭운이 왜 이래. 아, 나 진짜 정신 나가버리겠네 씨발. 아, 나 진짜 정신 빼오겠네 씨. 10 동물특공대 개사기라고요? 저거 대깨로 하세요 여러분들. 또 만나면 레전드라고. 그니까 나 이게 5명이라서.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부코야.
순간을 만끽해라.
아니, 부코보다는 얘가 세긴 해. 그 레넥보다는 신성기가 받지만 레넥이 뭐 이거 5%고 부코가 전체 스턴 있어가지고 이거 사이드에다가 한번 두면 점사 안 당하면 스턴 야무지게 넣기 때문에.
그치, 나의, 아니, 덱 파워를 보려면 이렇게 정상적인 덱을 만나야 되는데, 이런 정상적인 덱을 만나야 되는데, 아, 뭐야. 아, 뭐, 10 동특 있고, 씨. 부코야. 부코야, 집 나갔니? 부코 어디 갔어? 제드가 거리가 가장 먼 적이죠. 제리 3년에도. 그리고 반대편으로. 오케이? 그럼 제드가 표창 안 던지겠죠? 그래도 나 value 꽉꽉 채웠잖아. 잘했잖아. 지기가 힘든 그런, 살짝 그런 느낌이지. 족밥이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형 유동 콘덴서 제리잖아. 아, 뭐, 이 정도, 요 정도. 아, 여러분들, 뭐, 감탄 안 하셔도 돼요. 감탄 안 해도 돼. 아이, 뭐, 이 정도. 야, 2등, 아, 뭐. 4구 삼성이, 4구 삼성이 순방을 겨우 하는데, 김태호는 2등을 한다. 뭐, 요 정도. 아, 뭐, <laughs> 아, 뭐, 요 정도.